어, 지난 주간에는 우리 마음을 아프게 하는 교통사고들이 있었습니다. 어, 김주혁이라는 젊은 영화배우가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또 창원에서는 윤활유를 싣고 가던 트럭이 넘어지면서 폭발사고가 일어났고 많은 차들이 불에 타고 안타깝게 세 사람이나 목숨을 잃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교통사고로 한 해에 죽는 사람이 사천 명이 넘습니다. 한때는 만 명 이상이 죽기도 했는데 그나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세계적으로 보면 한 해에 백이십만 명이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쟁으로 죽는 사람보다 네 배 이상 많은 수치입니다. 우리들이 교통수단을 이용하지 않고 살아갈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언제 어떻게 크고 작은 사고를 당할지 모릅니다. 사람이 만든 이런 문명의 이기라는 것이 사람을 유익하게도 하지만 또 그것이 사람에게 재앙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이십 세기 이후 지구는 지금 환경오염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많은 학자, 학자들이 기후변화 때문에 지구 전체가 순식간에 멸망할 수도 있다고 아주 비관적인 전망을 많이 내놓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기후변화 때문에 많은 동식물들이 멸종하고 있고 가뭄과 홍수 때문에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는 그런 사람들, 종족들, 부족들, 민족들, 나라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중에도 얼마 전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은 파리 기후변화 협약에서 탈퇴하겠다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세계적인 재앙이 다가오고 있는데 그것보다는 당장 눈앞에 있는 자국의 이익을 앞세우는 나라들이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기후변화로 인한 재앙이 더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때는 인간의 과학기술, 또 민주주의나 자본주의 같은 인간의 합리적인 생활 방식이 이 지구 전체를 유토피아로 만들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런 기대를 하는 사람은 사실 하나도 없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인간은 한없이 약하고 어리석고 죄인일 뿐이라는 사실이 시간이 지날수록 명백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인류는 대책 없이 살고 있습니다. 인류가 만들어내는 이 쓰레기와 온갖 오염물질은 아무런 대책 없이 버려지고 있습니다. 수천 년, 수만 년이 지나도 썩지 않는 쓰레기들, 수백 년이 지나도 정화되지 않는 오염물질들이 지금 땅과 바다와 하늘에 그대로 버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더러운 것들이 지금 우리 인류에게, 이 지구에게 재앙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지혜가 부족한 우리 인류는 그러한 쓰레기와 오염물질을 없애거나 정화시킬 방법을 아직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책 없이 욕심만 부리고 대책 없이 소비만 하는 어리석은 인류에게는 이 지구에게 다가오는 재앙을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아무리 생각을 해보아도 우리의 희망은 하나님 밖에는 없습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이 창조하신 이 세계가 그냥 이렇게 더러워지고 그냥 이렇게 망하는 것을 그냥 두지는 않으실 것이라는 그런 기대, 그것밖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오늘 읽은 구약의 말씀에 나오듯이 온 땅의 주 여호와, 그 하나님께서 어리석고 무능한 죄로 오염된 그 인간이 망쳐가는 이 세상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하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 우리 사람의 무능함과 그에 대비는, 대비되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 강림절 후부터 지금까지 주일 예배 시간에 창세기와 출애굽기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이 창세기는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들이 애굽에 들어가게 된 그 과정을 설명합니다. 출애굽기에는 그 애굽으로 들어간 이스라엘 민족이 큰 민족으로 번성한 것, 그리고 그것에서 노예로 전락한 것, 하지만 그것에서 해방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후반부, 그리고 이어지는 레위기에는 애굽을 나온 이스라엘 민족이 시내산에 머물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민수기와 신명기에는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은 이스라엘 민족이 시내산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그 과정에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방랑 생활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이 여호수아에는 이스라엘 민족이 드디어 그들의 목표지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여호수아 직전에 나오는 책인 신명기 마지막 부분을 보면 모세가 죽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모세는 정말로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는 중에 불순종하는 그 이스라엘 민족 때문에 화를 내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모세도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가나안 땅은 그냥 구경만 하고 모압 땅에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가 죽기 직전에 여호수아라는 사람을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임명했습니다. 한 민족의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참 영광스러운 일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아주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서 처음에 그를 지도자로 세우려고 하실 때 모세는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싸우다시피 하면서 지도자가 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자신은 그 일을 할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가 하나님을 이기지 못해서 결국 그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 역시 기쁘게 지도자 일을 맡을 만한 처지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비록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훈련을 받긴 했지만 그 불순종의 습관을 제대로 벗어버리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어려운 일만 생기면 불평하고 거역했습니다. 모세 같은 위대한 지도자도 그 사람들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또 이스라엘 민족이 들어가야 하는 그 가나안 땅에는 이미 다른 민족이 살고 있습니다. 가나안을 비롯한 일곱 민족이 그 땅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십사 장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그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미리 보내서 그 땅을 살펴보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간 정탐꾼들이 거기에 살고 있는 장대한 거인들을 보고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 장대한 거인들이 사는 그 땅을 우리가 도무지 차지할 수 없다라는 이런 보고를 많은 사람들 앞에서 했습니다. 그러자 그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민족이 낙담하고 모세 대신에 다른 지도자를 세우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런 제안까지도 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인도한다는 거 참으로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모세를 이어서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는 아주 무거운 짐을 지고 있습니다. 백성을 인도하는 것도 어렵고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는 것도 참 어려운 일입니다. 사실은 여호수아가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용기를 주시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민족이 드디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애굽을 나온 지 사십 년 만에 요단강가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이 강을 건너기만 하면 가나안 땅입니다. 일주일이면 올 수도 있었는데 사십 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있으니 얼마나 기쁘고 흥분되는 순간이겠습니까? 그런데 그 요단강 건너편에는 이스라엘 민족과 싸우려고 기다리고 있는 가나안 일곱 족속이 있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장대한 거인들입니다. 또 건너야 할 이 요단강은 연중 가장 많은 물이 흐르, 흐르고 있는 때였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가기도 어렵고 요단강을 건넌 후에는 더 큰 어려움을 만나야 합니다. 지도자 여호수아가 이런 어려움을 이겨내고 백성을 인도해야 합니다. 이런 어려움에 직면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용기를 주십니다. 여호수아 삼 장 칠 절 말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오늘 이날은 바로 요단강을 건너가는 날입니다. 하나님은 그날부터 여호수아를 이스라엘 민족 앞에서 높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계시다는 이 사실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십 절에서도 약속하십니다. 십 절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써 너희가 알리라. 가나안에 살고 있는 일곱 족속, 그 장대한 거인들을 다 쫓아낼 것을 예고하는 사건, 이것을 일으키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가나안에 살고 있는 일곱 족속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쫓아낼 것을 알게 하는 기이한 일이 곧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높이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나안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것을 증명하는 이런 사건이 곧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예고하셨습니다. 그 사건은 무엇이냐면 요단강을 가르고 그 요단강, 갈라진 요단강을 이스라엘 민족이 걸어서 건너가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심으로 당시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하시고 가나안 일곱 족속을 몰아내시고 그 땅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리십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위해서 특별한 방법으로 요단강이 갈라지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로 하여금 맨 앞에서 행진하게 하십니다. 그 언약궤, 언약궤 안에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주신 두 돌판이 들어있습니다. 그 돌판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언약궤, 그 돌판이 들어있는 언약궤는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그 언약궤 위로 하나님이 임하신다고 늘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 언약궤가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있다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계시다 하는 뜻이고, 또 그 언약궤가 맨 앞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 앞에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일 절과 십삼 절에서 그 언약궤를 소개할 때 온 땅의 주의 언약궤 또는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라고 부릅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궤인데요. 그 하나님을 온 땅의 주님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온 땅의 주인이십니다. 온 땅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의 작품이고 또 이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궤가 요단강에 들어갔을 때 요단강은 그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요단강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위에서부터 흘러내려오던 물이 끊어집니다. 마치 댐으로 강을 막은 것처럼 큰 벽이 생기고 위쪽으로 물이 쌓, 물이 쌓여갔습니다. 반면 아래쪽으로는 강의 바닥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은 걸어서 요단강을 건너갔습니다. 이 기적을 통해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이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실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스라엘 민족은 결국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그곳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은 이 요단강을 건너면서 온 땅의 주님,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했습니다. 그들은 그 요단강을 건너면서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만났기에 그 언약궤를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라고 불렀습니다. 온 땅의 주님이신 하나님께서 애굽의 황제를 굴복시키시고 홍해 바다를 가르셨습니다. 온 땅의 주님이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자 요단강이 순종했습니다. 온 땅의 주님이신 하나님께서 죄로 물든 가나안 일곱 족속을 그 땅에서 몰아내시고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그 땅에서 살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온 땅의 주님이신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주관하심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와서 이제는 가나안 땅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불평과 불순종에 익숙할 뿐이었고 그들에게는 가나안 땅을 건널 방법도 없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일곱 족속과 싸울 수 있는 대책이나 힘도 없었습니다. 지도자 여호수아에게도 그들을 이끌고 가나안에 들어갈 대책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온 땅의 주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이스라엘 민족은 가나안 땅에서 새로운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어떤 희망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 온 땅의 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희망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민족은 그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희망을 발견하고 또 그 희망을 실현하면서 살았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온 땅의 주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에게 두려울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께 순종할 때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들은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희망을 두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서 희망을 찾으려고들 합니다. 오늘 읽은 신약의 말씀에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들은 누구보다 열심히 성경을 공부하고 가르치는 사람들이었고 사람들은 그것을 높이 평가해서 그들을 존경했습니다. 그런데 어리석게도 그들은 그냥 존경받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깨달은 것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그것보다 그것을 통해서 자신들이 존경받고 높아지는 것에 더 관심이 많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책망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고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예수님은 큰 자가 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반대로 자기를 낮추고 섬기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 자신을 대단한 사람으로 여기고 자기를 높이고 자기 자신에게서 희망을 찾으려고 하는 사람은 결국 낮아지고 망하고 말 것입니다. 잘난 체 하는 일에만 관심이 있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에는 관심이 없으면 결국 망하고 맙니다. 지금 우리나라와 또한 온 세계가 자기를 높이고 잘난 체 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로 인해서 재앙을 겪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희망은 온 땅의 주님이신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그런데 그 희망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낮출 때 그 희망이 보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려는 마음을 품을 때 그 희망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희망이 있습니다. 겸손하게 우리 자신을 낮춤으로 우리가 그 희망을 발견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어느덧 한 해를 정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십일월에는 남녀선교회 정기총회가 있고 또 정책당회도 있습니다. 언제부터인지 이 새해를 맞이하는 것이 쉽지 않아졌습니다. 여러 부서와 기관에서 봉사할 사람을 찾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범람할 정도로 세차게 흐르는 그 요단강처럼 우리가 나아갈 길을 막아서는 것들도 참 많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십이월을 사는 게 참 쉽지 않고 어렵습니다. 사실 우리의 교회 생활뿐만 아니라 일상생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각 분야가 침체되어 있기 때문에 새해를 맞이하는 것이 오히려 부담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주거 문제, 직장 문제, 자녀 문제, 여러 부담스러운 일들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역시 이런 부담을 안고 있는 중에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참 큰 희망을 얻었습니다. 십일월을 십일월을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발견했습니다. 온 땅의 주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것에 대한 확신, 그리고 그분에게 순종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우리 자신을 낮추고 우리 자신은 뒤로 하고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에서 잠시 벗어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앞세울 때 우리에게 희망이 생깁니다. 그 하나님께서 요단강 같은 험난한 장애물을 뛰어넘게 하시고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남은 한 해도 또 다가오는 해에도 감사와 기쁨으로 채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에서 일하십니다. 온 땅을 주관하시는 주님께서 악의 세력을 물리치시고 결국 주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주님은 결코 이 세상을 악의 세력에게 넘겨주지 않으십니다. 주님이 계시기에 우리와 이 세상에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쉽게 절망하지 않게 하옵소서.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 연약하고 우둔한 우리 자신에게 희망을 두지 않고 오직 주님을 믿고 주님께 순종하게 하옵소서. 날이 갈수록 우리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더 커지지만 주님을 믿고 두려움 없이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삶과 이 세상에 희망을 선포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